1968년 1월 21일 야심한 새벽, 북한 무장공비 31명이 침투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124 부대라고 불리는 이 부대의 목적은 바로 청와대에 침투하여 박정희를 암살하는 것. 곧바로 신고를 받고 출동한 대한민국의 군경에 의해 무장공비 31명 중 29명은 사살되었고 1명은 실종되었으며 1명이 생포됩니다. 그리고 이 생포된 1인이 바로 김신조였죠. 베트남 전쟁이 한창이던 1960년대 후반, 박정희 정부는 한국전쟁 때의 보답과 한미동맹의 강화를 목적으로 남베트남으로 파병을 결정하게 됩니다. 한편 북베트남의 호치민도 김일성에게 파병 요청을 하는데 북한은 도와주지 못하는 대신 도와줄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찾아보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한의 안보를 불안하게 만들어 더 이상 남한 국군의 베트남 추가 파병을 못하도록 간접 지원을 약속하죠. 그렇게 계획된 게 청와대 습격 및 박정희 대통령 암살이었습니다. 북한은 곧바로 김일성의 직통 지시 아래 유격전 특수부대인 124 군부대를 조직하게 되는데, 이 특수부대는 북한의 정예병 2400명 중 각종 훈련을 통해 선별한 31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들은 모두 과거에 남한에 침투한 경력이 있는 최정예 대원이었습니다. 이렇게 모인 124 부대는 보름간의 훈련을 마치고 남한 투입을 대기합니다. 그리고 북한 정찰국장 김정태가 이들에게 박정희 모가지를 따오라는 지령을 내립니다. 지령을 받은 31명의 124 부대원들은 당일 습격, 당일 복귀라는 속전속결을 목표로 하였으며 작전 시행 일자는 1월 21일 일요일이었죠. 북한이 6.25 전쟁을 일으킨 날도 일요일이었는데 이때 기습 공격이 성공적으로 먹혔으며 일요일 밤이면 대통령은 무조건 관저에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계획도 일요일로 정했다고 합니다. 암살 예정일인 1968년 1월 21일에 맞춰 이들은 4일 전이었던 1월 17일에 북방 한계선 돌파를 시작으로 빠르게 서울을 향해 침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124 부대의 침투 타임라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1월 17일 어두운 밤이었던 11시경에 남방 한계선을 돌파하고 다음날 밤 10시경에 얼어붙은 임진강을 걸어서 도하합니다. 특히 파주에 주둔한 미군 2사단 지역의 경계선을 아주 가볍게 통과하는데요. 한국군과 달리 미군은 자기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대북 경계가 허술한 점, 그리고 미군이 최신 장비를 지나치게 믿어 경계병을 소홀히 배치한 점을 사전에 파악했기 때문에 그곳으로 침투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31명의 부대원들은 이틀 만에 북한에서 남한의 파주까지 내려오는데 성공합니다. 1월 19일 낮 2시경 124 부대원들은 파주 법원리의 한 야산에서 나무를 캐러 온 나무꾼 우씨 사형제와 마주치게 되는데요. 작전 중 민간인에게 발각되면 곧바로 신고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부대원들은 매우 당황하게 됩니다. 원래 같았으면 빠르게 사살 후 시신을 처리하고 작전을 속행한다는 것이 원칙이었지만 당시는 한겨울 추위라 땅이 꽁꽁 언 상태였고 이 상태에서 시신을 처리하려면 시간이 매우 지체돼 속전속결의 목표가 실패로 끝날 확률이 매우 높았기 때문에 민간인을 곧바로 사살하지는 못했습니다. 북한의 무장 군인들을 마주친 나무꾼 사형제도 당황한 나머지 그 자리에서 벌벌 떨게 되는데, 이때 사형제 중 한 사람이 우리를 남조선 괴뢰정부로부터 해방시켜줄 혁명전사들이라며 거짓으로 임기응변을 발휘합니다. 어릴 때부터 체제 세뇌 교육을 받은 20대 초반의 젊은 북한의 군인들에게는 나무꾼 형제들 같은 민간인들은 죄 없는 노동자 계급일 뿐이었죠. 심지어 자신들을 남조선으로부터 구해달라며 환호까지 하니 124 부대원들은 이 민간인들을 살려야 할지 죽여야 할지 고민에 빠집니다. 무장공비들은 나무꾼 형제들의 처리를 위해 북한 본부로 무전을 보내지만 회신된 답변의 암호를 풀어내지 못하고 난국에 봉착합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이들은 사형제를 살리는 게 좋을지 죽여서 은폐하는 것이 좋을지 투표를 진행하게 되는데, 투표 결과 현재 작전이 시급하니 일단 살려주자라는 의견이 더 많이 나오게 되어 나무꾼 사형제를 풀어주게 됩니다. 공비들은 나무꾼 사형제에게 만약 신고한다면 가족들을 모두 사살하겠다. 대신 작전이 성공하여 북에 복귀한다면 너희들에게 큰 포상을 주겠다라고 말하고 이들은 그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이 결정이 결국 공비들의 운명을 결정짓게 되었죠. 나무꾼 형제들은 그들에게서 풀려나자마자 인근 파출소로 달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북한 무장공비들을 신고함과 동시에 대한민국 국군은 즉시 비상경계태세를 발령하여 공비들을 쫓기 시작하였죠. 하지만 124 공비들은 북한 내에서도 손꼽히는 최정예 특수부대 대원들이었고 20kg의 군장을 맨 채로 산속을 시속 10km의 속도로 질주하며 군경의 추격을 멀찌감치 따돌립니다. 이틀이 지나 운명의 날인 1월 21일 31명의 124 부대원들은 준비한 사복으로 환복 후 서울 시내에 진입하게 되는데 밤 10시경 청와대 앞 300m 위치인 서대문 자하문 초소까지 다다르게 됩니다. 이때 이들은 종로경찰서 소속 형사 2명에게 검문을 받게 되는데 북한 공비들은 당당하게 우리는 육군 방첩대 소속이며 현재 훈련 후 부대로 복귀하는 중이니 검문하지 말라며 비협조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그러나 이들의 행세를 수상하게 여긴 최규식 총경의 끈질긴 검문 때문에 시간이 지체되고 검문소에서 발이 묶인 공비들을 소탕하기 위한 경찰 병력이 도착하게 됩니다. 신분을 들킨 공비들은 길을 막아선 최규식 총경을 향해 총을 쏘게 되면서 남한 군경과 북한 무장공비의 교전이 시작되었고 수가 부족한 124 부대 무장공비들은 작전이고 뭐고 산속으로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공비들은 현장을 지나가는 버스에 수류탄을 투척하여 민간인들을 사살하는 등 교전이 벌어진 서울 홍제동 일대에서는 공비들에 의해 총 5명의 민간인들이 사망하게 됩니다. 당시 북한 공작원들은 식량으로 오징어와 엿을 가져왔으며 복장 군모에 국군 대위 계급장을 달아 한국 육군으로 위장 시도를 했습니다. 자세히 보면 방망이에는 못이 빼곡히 박혀있는데 청와대 경비병력을 조용히 제압하기 위해 가져왔다고 하죠. 무기로는 한 번 사격에 30발이 연사 가능한 PPS-43 기관단총, 한 방에 탱크를 폭발시킬 수 있는 대전차 수류탄, 자폭용으로 F1 수류탄을 소지하고 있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1월 21일부터 열흘 동안 군경은 흩어진 무장공비들을 소탕하는 작전을 전개합니다. 이 과정에서 공비 31명 중 29명이 사살되었고 1명은 북으로 도주, 나머지 1명은 투항하여 생포하는데요. 투항한 김신조는 국군에게 포위를 당했을 때 처음에는 자살하려고 했지만 이내 나는 누구인가, 나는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번뜩 들어 모든 것을 포기하고 투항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서울 시내를 떠들썩하게 한 한겨울의 무장공비 소탕전에서는 우리 측의 피해도 만만치 않았는데요. 군인 29명 사망, 민간인 7명이 사망했고 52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생포된 김신조는 여기저기 끌려다니며 조사를 받고 현장 검증을 해야 했으며 생중계 기자회견 또한 아무런 언지를 받지 못한 채 그냥 나갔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전국에 생중계되는 기자회견에서 남해는 왜 내려왔냐라는 기자들의 질문에 그는 북한에서 교육받은 그대로 박정희 모가지 따러 왔수다라는 답변이 나오게 된 것이죠. 시간이 흐른 뒤 북한의 김일성은 이 사건에 대해 그 사건은 공화국 내의 극렬 분자들이 홧김에 일으킨 단독행위라고 딱 잘라 말하며 본인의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북한은 사망한 이들의 시신 회부를 거부하였으며 회수되지 않은 28명의 시신은 파주 적성면 답곡리에 묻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들은 김신조는 자기가 그토록 충성을 바친 공화국이 자신을 아무렇지 않게 버리는 것을 깨닫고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후 김신조는 종교에 귀의하여 목사활동을 하기도 했고 현재는 안보 강사로 위임되어 각종 방송에서의 인터뷰와 예비군 훈련장, 군부대 등에서 안보 강의를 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대한민국에서는 굵직굵직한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먼저는 주민등록번호가 탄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게릴라전을 대비한 향토 예비군이 생겼으며 부대 내 5분 대기조, 육군 3사관학교가 개설되었고 군인들의 가장 큰 적인 유격훈련도 이 사건의 여파로 인해 생겼다고 합니다. 결정적으로 군 복무기간이 연장되었죠. 육군과 해병대는 6개월이 연장되어 총 36개월이 되었고 해군과 공군은 3개월이 연장되어 39개월 복무가 확정되었습니다. 이와 관련된 웃지 못할 해프닝이 한번 있었는데 어느 날 김신조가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있는데 누군가 그의 뒤통수를 퍽 때렸습니다. 때린 사람이 누군가 하고 뒤를 돌아봤는데 자신과 비슷한 연령대인 한 남성이 너 때문에 군생활 늘었다라며 화를 냈다고 합니다. 이에 김신조는 뭐라 말도 못하고 머쓱했다고 하죠. 이렇게 121 사태는 대한민국 사회에 큰 변화를 남긴 채 역사 속으로 편입되었습니다. 만약 124 부대가 나무꾼 우씨 사형제를 만나지 않거나 혹은 모두 사살하고 작전을 진행했다면 그들의 작전은 성공했을까요? 그리고 본부로부터 받은 답신암호를 해독했다면 그들의 결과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후에 중앙정보부에서 답신에 대한 해독을 했더니 그 답신의 내용은 복귀하라였다고 합니다. 121 사태로 인해 가장 분노한 인물은 역시 작전의 타겟이 된 박정희 대통령이었고 박 대통령은 당한 대로 똑같이 갚아주겠다는 다짐으로 공군 사령부에 지시하여 124 부대와 똑같은 북파 공작부대를 만들 것을 명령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부대가 바로 실미도 오소리 부대입니다.